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십일 번째 기출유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열과 조합이에요. 어, 앞에 이제 확률도 마찬가지고 어, 순열과 조합도 그렇고 이제 고등학교 때로 돌아간 거, 중학교 때야 고등학교 때야. 잘, 확률은 고등학교 때 마지막에 배우나? 어, 잘 기억이 안 나긴 하는데 아무튼 수업은 안 했던 것 같아요. 수업은 안 하고 아마 학기 말이나 아니면 끝날 때 이렇게 돼가지고 거의 그 뭐지? 고려를 <laughs> 하고 배우지 않고 넘어가는 교과목인데 요즘엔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학교 다닐 때는 중학교 고등학교 때 학교 다닐 때는 이제 십이월, 십일월 이렇게 되면 이제 다 이제 고등학교로 넘어가거나 아니면 이제 수능 보고 나서 이제 뭐 없잖 수업을 안, 하, 안 하거든요. 그때 그래서 그냥 확률은 그냥 건너뛰었던 것 같긴 한데 어, 저는 이제 확률이나 이런 부분이 되게 재밌어가지고 혼자서 그 남들 이제 비디오 볼 때, 아, 비디오라 그러니까 진짜 옛날 같다. <laughs> 아무튼 그 영화 보고 뭐 이럴 때 저는 뒤에서 앉아가지고 이제 뭐 확률 계산하고 막 그랬던 것 같긴 한데, 자, 아무튼 요 순열하고 조합도 어, 어떻게 보면 이제 확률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굉장히, 굉장히 필요한 개념이긴 한데, 그냥 사회조사 분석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약간 점수를 주는 문제 플러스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위한 문제 같은 것들이 돼버렸어요. 근데 뭐 자격증 시험 문제가 다 그렇죠. 문제를 위한 문제죠. 자, 그러면 순열과 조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순열. 순열은 이제 n개의 원소로 구성된 집합에서 순서를 고려해서 알개의 원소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예요. 그러니까 순서를 고려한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이 그 밑에 얘기한 것처럼 일, 이하고 일, 이하고 이, 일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일이라는 원소랑 이라는 원소가 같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서로 다른 거예요. 어, 서로 이제 다른 걸로 이제 고려가, 고려를 하는 거고, 그래서 얘네들을 다 어떤 그 경우의 수에 이제 포함을 시키는 겁니다. 동일한 숫자를 선택한 것도 모두 포함돼서 계산을 하고, 자, 그래서 일부터 오까지 다섯 개 숫자 중에 순서를 고려해서 두 개의 숫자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는 여기 보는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해갖고 총 이십 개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n 그 여기 공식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공식인데, 공식이면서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는 이제 구구단 같은 거예요. 구구단이라고 <laughs> 하니까 여러분 요즘에도 구구단이란 말 쓰나? 어, 아무튼 구구단이라고 하는 것처럼 어, 그냥 외워야 돼요. 이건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외우면은 이제 편한, 편한 거죠. 그러니까 이 곱하기 삼이라고 했을 때 육이라고 우리가 이제 외우잖아요. 외운 건가? 계산한 건가?
외운 건지 계산하는 건지 그 어떤 그 속도가 뭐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계산하는 속도하고 그 머릿속에 있는 거를 불러오는 거랑 그 차이를 갖다가 인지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쉬운 계산이기 때문에 이제 계산하는 건지 아니면은 뭐 암기한 건지 모르겠지만, 자, 아무튼 구구단처럼 여러분들이 요거는 시험 전에 꼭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통계 파트에서 나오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나오는 공식들은 어, 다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좀 문제를 좀 빨리 풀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요거 공식 외우고 외우 꼭 외워주세요. 자, 그 다음에 조합. 조합이라고 하는 거는 n개의 원소로 구성한 집합에서 순서를 고려하지 않고 r개의 원소를 선택하는 경우에 쓰여요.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은 앞에서는 이제 순열 같은 경우에는 일하고 이하고 이하고 일이랑 어쨌든 요게 다른 조합이다. 어, 아, 다른 어떤, 다른 어떤 그 이렇게 뽑았을 때 서로 다른 거다라고 인식, 그 생각하는 반면에 얘는 어쨌든 일과 이의 원소가 포함되어 있고 여기도 이와 일 원소가 포함되어 있고 같고 같으니까 얘네를 이제 같은 걸로 보자라고 하는 거예요. 조합이라고 하는 거는 순서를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동일한 숫자가 들어간 선택이 제거되어 이제 계산이 되고 어, 일부터 오까지 다섯 개 숫자 중 순서를 고려하지 않고 두 개의 숫자를 선택하는 경우는 자, 요것만 해당이 돼요. 그럼 나머지 이제 동일한 숫자가 들어간 것들은 다 없어지게 되는 거죠. 자, 이 계산 공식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어, 암기하세요. 암기해야지만 뭐 문제를 좀 빨리 풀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요런 문제가 나오면은 뭐 계산하는 거 말고 뭐 이런 계산 공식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도 있거든요. 뭐 그런 것들을 풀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걸 암기해야 되고 우리가 고민한다고 해가지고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런 거는. 자, 그 다음에 중복조합. 어, 요거는 좀 조합을 좀 업그레이드 한 건데 n개의 대상에 중복을 허락해서 r개를 배치, 선택, 나누는 조합이에요. 요것도 공식은 이렇게 되고, 자, 엔에이치알이라고 이제 표시를 하는데 요 n이 대상이 되고 요 r이 요소가 되는 거예요. n개의 대상이 앞에 들어가고 중복을 허락한 r개를 배치하는 거, 요소가 여기 들어갑니다. 어, 계산 공식은 이렇게 이제 combination으로 이렇게 풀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우리가 실제로 문제를 풀어보면서 어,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구분되지 않은 n개의 공을 서로 다른 r개의 항아리에 넣는 방법의 수는 이라고 했어요. 단, 단 r은 어, n보다 작고 n이 더 커요. n이 더 크다는 건 공이 더 많다는 거예요. 공이 더 많음. 모든 항아리에는 최소 한 개 이상의 공이 들어가야 된다는 조건이 있어요. 그러니까 항아리보다 어, 지금 요거를 보면은 항아리 공 이렇게 됐죠. 그러면은 항아리 공이니까 어, 모든 항아리엔 최소 한 개 이상의 공이 들어가야 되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뭐 여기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할게요. 알 개의 공을 알 개의 항아리에 배치하는 것은 이미 정해져 있으므로 제외한다라고 하는 거는, 자, 예를 들어서 항아리가 다섯 개고 공이 일곱 개예요. 항아리가 다섯 개고 공이 일곱 개라고 하면은, 자, 항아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고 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거 색깔 다르게 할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있다면은, 자, 알, 알 개의 공을 알 개의 항아리에 배치하는 거, 이거를 여기다 넣고 이거를 여기다 넣고 여기다 넣고 여기다 넣고 여기다 넣어요. 모든 항아리엔 최소 한 개 이상의 공이 들어가야 되니까 한 개를 미리 다 넣어버리는 거야. 그럼 몇 개가 남어? 몇 개가 남으면 두 개가 남는 거야. 이, 이 두 개를 갖다가 여기다가 아무 데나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알 개의 공을, 어, 각각 그 <clears throat> 항아리에 배치, 그러니까 그 항아리의 개수만큼 공을 빼가지고, 어, 항아리에 다 집어넣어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엔 마이너스 알 개의 공을 알 개의 항아리에 이제 배치를 하게 되는 거죠. 엔 마이너스 알 개, 알 개 항아리 배치. 항아리 공을 중복해서 넣어도 되므로 이제 중복 조합을 사용할, 사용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계산을 여러분들 이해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모든 항아리에 최소 한 개 이상의 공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일단 항아리 개수만큼 공을 집어넣고 한 개씩, 그럼 나머지 공에 대해서 우리가 그 중복 조합을 만들면 되는 거죠. 자, 엔 마이너스 알 개의 공을 알 개의 항아리 넣어야 되니까 대상이 알 개고 요소가 엔 마이너스 일이에요. 자, 그랬을 때 얘를 갖다가 우리가 앞에서 배운 공식을 적용을 하게 되면은, 자, 요런 식으로 이제 풀어지게 되고, 자, 우리가 그 최종적으로 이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요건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쭉쭉 그 계산을 해보세요. 자, 요, 요게 나와요. 그럼 요걸 갖다가 우리가 행렬로 표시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N combination R은 요런 식으로 이제 그 표시를 하게 되죠. 어, 엔 마이너스 일, 알 마이너스 일 요렇게 표시된 게 답이 몇 번이냐면 일 번이에요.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요 계산 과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실제로 하나씩 하나씩 대입을 해보고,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거하고 N이랑 R이 이제 막 계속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헷갈릴 수가 있는데, 어, 그런 것도 주의하면서 한 번만 풀어보면은 여러분들이 이 중복 조합에 대해서, 어, 공식이라든지 이런 개념에 대해서 충분히 쉽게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 그리고 다음 문제 볼게요. 어, 동전을 던질 때 앞면이 나올 확률을 영 점 사라고 하고 할 때 동전을 세 번 던져서 두 변은 앞면이, 한 번은 뒷면이 나올 확률이라고 이야기를 할 때 뭐, 어, 그, 그, 나올 확률은 몇 퍼센트냐예요. 동전을 세 번 던지는데 두 번은 앞면이, 한 번은 뒷면이 나올 확률이라고 하면은, 자, 여기서 뭘 구해야 되냐면은 세 번 중 두 번이 앞면이 나올 경우의 수를 구해야 돼요. <clears throat> 세 번 중 앞면이 두 번이니까 세 번 중에 어, 두 번이 나올 확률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두 번이 앞면이니까 앞면이 나올 확률을 어, 영 점 사 또 영 점 사 곱하고 나머지 한 번은 뒷면이 나와야 되죠. 영 점 육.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이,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요게 두 번 앞면이 나올 확률이고, 요거는 세 번 던졌다 그랬잖아요. 이게 한 번, 두 번, 세 번 던졌을 때 앞면, 앞면, 뒷면 나왔을 때 여기 그 두 번, 세 번 중 두 번이 앞면 나올 경우의 수를 이제 곱해주게 되면은 어, <clears throat> 총 세 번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올, 두 번 나올 확률을 갖다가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요 계산하게 되면은 영 점 이팔팔이 나오게 되고 정답은 삼 번이 되게 됩니다. 자, 어, 이렇게 해서 순열과 조합에 대한 기출 문제하고 뭐 기출 유형 내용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알아봤고요. 어, 내용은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우리는 다음 어, 기출 유형에서 또 보도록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